신명나게 맞았습니다.
<laughs> 선생님이 맞았어요?
그 자살신 아니 저는 맞은 게 아니고 저 말, 어, 질식사님이 질식하기 직전까지 맞으셨어요.
누가? 허브티님 많이 맞아, 허브티님.
거의 질식하시기 일보 직전이라 아무 말씀이 없으셔가지고.
<laughs> 아, 그거네, 그거네. 왜 리퍼가 탱을 못 잘라요, 이거네.
어.
아, 아니요.
그럼요.
리퍼가 왜 정면 싸움만 해요?
어, 질식사님 뒤로 잘 도시는데?
뒤로, 그러니까 뒤로 돌아서 탱이랑, 아니 뒤로 돌아서 탱이나 힐러들 괴롭혀야 될 때 못 괴롭혔다고 그 이야기.
아.
질식사님 주로 그쪽 플레이를 하시는데.
발자국 소리 들리면 동동이가 계속 끌었어요, 그거를.
에, 그, 혹, 뭐지? 호그가 너무 세게 막아가지고 제대로 못 들어갔을 거예요, 아마.
야, 이거는, 어, 호그, 호그가 너무 잘해서 그렇네.
그, 그리고 허브티님이 지, 그 리퍼 하실 때에도 이제 약간 그거 플레이 소극적이었다 뭐 그런 이야기가
그렇구나. 아까 이제 리퍼 하시는 분들 닭소리 맞을 것 같다고.
어, 예, 리퍼 하시는 분들 돌아가면서 탁소리 다 맞았고, 그리고 저희 치통의 개보린 윈스턴이 게이지지 그 윈스턴 가지고 힐러도 힐러를 잡으러 뛰거나 디바가 있고 윈스턴이 있고 하면은 서로 이야기하면서 돌아다녀야 되는데 하나도 못 자르고 있, 다고 뭐 이렇게 그때 그 이야기로 아, 어떻게 진행이 안 되고 다 정면 싸움만 하다가 상대 라인이 Gratian 님인데 그 거기서 싸, 정면으로 싸우고 있으면 싸움이 안 되고 거기서 계속 싸우고 있다고 그 이야기를 했죠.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참 맞는 말만 하니까 정말 기분이 나쁘겠네요. <laughs>
그리고 할 그거
오! 아우, 필가이님 신나셨어.
아, 요공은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다.
이 세트
어차피 이기고 있을 테니까 뭐 상관없을 것 같다.
이 세트 때 때도 그거 우리 이거 고민을 진짜 잘해야 되는 게 우리 완막당하고 끝난 끝날 수 있고 다 밀거나 완막당하거나 둘 중 하나니까. <laughs> 그냥 그 이야기 했었는데 완막을 당했죠.
아, 역시 밀대
밀면은 확 밀 텐데 이거 못 밀면 아예 못 민다고 그 이야기 했었거든요.
조합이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제 오늘 노빌님도 닭초리를 좀 맞은 게 그 오늘
야, 노빌님 근데 너무 잘하시던데.
노빌님은 잘하셨는데.
네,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노빌님 디바가 그러니까 디바가 정면에 있으면 안 되는데 너무 정면에 있었다 그 이야기였어요.
아.
근데 우리 팀에 일단은 탱이 모자라기도 하고 지금 어떻게 뭐 제대로 지금 돌지를 못하는 상황이니까 사실 디바 위치가 어중간해질 수밖에 없긴 한데 어, 어쩔 어쩔 수 어쩔 수 없어.
예, 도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윈스턴이 지금 윈스턴이 안 돌지도 않고 게이지라고
요거, 요거 괜찮은 궁인 것 같다. 힐하려고.
그 이야기를 들었죠.
야, 웬일로 필가이님께서 힐을 막 하시네.
모이라 궁이 저게 힐도 되고 딜도 되잖아요. 방금은 궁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쵸.
멋지네요.
어, 모르, 죽는다. <laughs> 망, 망령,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쉬프트로 씹을 수가 없죠?
네, 망령화 쓰고 뒤로 빠지려고 했는데, 뒤로 하느라고 걸려가지고 죽었네요. <laughs> 디바 김, 김정민. 팔에서는. 어, 죽는다. 어, 허브티님.
야, 조조와 닥초가 함께 있는데도 저 밀 수가 없는 건가?
네. 근데 의외로 조조님, 닥초님 같이 있는데 아직까지 파란 팀이 굉장히 선전을 했어요.
근데 지금 보면 조합이 이상해요, 빨간 팀이.
어, 조합이 정말 거지가.
예, 하긴 그렇네요.
원힐인데 그게
힐이, 예, 루시우 원힐이에요. 하나도 아니고, 예, 메르시도 아니고,
그나마 이 팀에는 모이라가 있어도 아나가 하나 이렇게 정신을 차리고 있구나.
모이라 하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말고 왕의 길 이런 데서는 진짜 좋은데 모이라.
아, 저 잘못 던졌다. 공, 공 잘못 던졌다.
아까 우리 이 세트 때 왕의 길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왕의 길을 안 골랐던 게 그거 동동호그랑 그라라인이랑 그냥 앞에서 막고 있으면은 그거 못 들으면 그냥 그것도 완막이니 완막각이니까 할 수가 없다고 그 이야기.
모이라 죽는다. 어, 질식사님 있으면 뒤로 돌기 좋은 데잖아요, 왕의 길이.
조리야가 있다고. 조리야 조리야. 그 아무리 라인이랑 잡아도 자리야를 못 끊으면은 결국에는 뚫지를 못한다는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와우. 그렇긴 하죠. 탱이 살아있어.
우리 육십육 번 국도에서 그 사 대 일에서 조조 자리야를 못 끊었잖아요.
네.
그것 때문에 거기서 뭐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거기서 이제 닥초님이 어? 왜 이러, 왜 그렇지? 왜 그렇지? 하다가 닥초님도 거기서 당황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
아, 원.
어이구야. 한조가 다 잡네. 지금 우리
요거 이제 모이라 닥, 닥초 잡아줘야 돼요. 모이라로 닥초 잡아야 되는데.
<laughs>
빨간 팀이 이게.
아, 아주 힘든 일이죠.
오? 삼 대 삼.
이야 진짜 그 닥조한테 계속 그냥 얻어맞네요 다들. 와.
아, 이때는 닥초 잡을 캐릭 하나 필요해요.
야, 그래도 잡으셨네.
오, 모이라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모이라가 큰일 하는데 진짜 모이라가 큰일 하겠는데요 이번에. 어, 모이라가 루시우도 잡겠는데 저거.
모이라 마지막 캐리하네, 캐리. 모이라 캐리다. 와, 막판.
야.
이야,
어허이.
그러니까 모이라 마지막에 아주 대활약했네요.
뭐
그러게요.
필가님 센스 있으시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딸피 처리에 완전 좋네요, 모이라가.
달려가서 찍으면 되니까.
네.
고미닉님이 초반에 윈스턴 하시고 후반에 라인 하시고 윈스턴 하실 때도 그렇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딸피 처리를 잘 하시더라고요.
고미닉님이 탱 잘하시죠.
그쵸.
탱 잘해요.
네. 탱
저희가
고미닝 님도 그 뭐지?
전문이죠.
에임 없는 탱 잘하세요.
저희가 고미닉님이 빨리 들어오시지 않은 것도 <laughs> 영향
아, 그러게요.
크죠, 크죠.
있는 것 같아요.
고미닝님
네.
되게
있었으면은 그쵸, 게임 뒤지죠.
안정적인 탱이 있으니까.
하지만 이번에는 죽을 것 같죠 이러다가
어?
살았네.
모이라 대 모이라다.
아, 한 방에 죽었다.
오?
<laughs> 화살 한 방에.
아, 이렇게 하면 오, 윈스턴 죽을 텐데.
어, 사 대 사에 사 대 사. 어, 어, 빨간 팀 유리하다, 빨간 팀 유리하다.
조조님이 살아있어.
아, 또 디바 메카 터뜨렸네.
아, 한조한테 <laughs> 필가이는 한조한테 머리 두 번 날라갔어.
뒤에 한조가 계속 쏘고 있는데.
한조를 못, 못 봐주고 있어서.
저기 뭐가 있는데?
근데 파란 팀이 계속 리스폰이 꼬여서 한 번에 모이시질 못하고 그냥 따로따로 잘리네요.
아이고, 조조님 궁을 좀 뻔하게 쓰셨네.
아유. 아, 필가이는 또 한조에게 고통당하는 모이라.
와.
모이라가 저렇게 등치가 큰가요? 어, 한조한테 한 방 컷으로 그냥. 아, 힐을 안, 힐을 안 주는 모이라, 딜을 넣으려고 하는 모이라.
아이고.
아, 아, 이거.
하, 파라와 한조의 대결이다.
파라 대 한조의 혼종 남아.
아, 궁이 조금 늦었네요. 실수하셨나?
힐을 안 준다, 힐을 안 준다!
얼. 야, 고미닉님이 진짜 잘하시네.
오. 먹었다, 먹었다. 스프레이 좀 뿌려줘라, 야.
어. 스프레이에 인색한 남.
오, 안 돼! 이거 빨리 먹어야 되는데.
오, 누구야?
십사.
동동이님이 닥초님을
빨리 먹어야 되는데, 빨리 먹어야 되는데.
와, 아, 먹기는 먹었. 오, 몽둥이 간다. 몽둥이가 닥초를 잡으러 갔어요. 하지만 어, 잡았다고 한다.
와.
와, 고미닉님 진짜.
고민이 진짜 대단하시다.
어,
와.
고미닉님은 윈풍참을 쓰시네요.
아까도 초반에 죽지, 죽을 것 같은데 안 죽고 아주 안정적으로 그냥 살아서 생활하시더라고요.
고민님이 근데 왜 골드일까요?
게임을
바로 바로 플레이 가셨어요. 시작하자마자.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같이 한다고 가지고 금방 가시더라고요. 어, 궁수, 아, 킬 킬이었구나.
아이고, 디바 궁을 좀 더 뒤에 썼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와.
와, DAKCHO 맥크리다. 다크리.
와.
다크리 클쿨.
아, 들어가야 되는데 탈춤님이 아, 못 들어갔네.
<laughs> 아하하하. 디바 못 가게 잘 막았네.
심정적으로 이 파란 팀을 응원하게 되네요.
그렇죠. 당연히 인지상정이죠. 왠지 어, 기사 있는 팀을 상대로 하는 <laughs> 힘겨운 우리 팀 같은 느낌?
어, 닥초님 맥크리를 꺼내드셨어.
오, 사, 삼, 이, 일. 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와, 리퍼.
빡빡한데요?
어, 죽었다.
음.
오, 구슬 잘 들어갔어. 와, 안돼, 죽는다. 피가 살았어.
<laughs>
오, 잘 살았어. 진짜 잘 살았어 방금 전에.
완전 사망각인데. 아우.
아이고, 날아가는 거.
날아가는 거는
안돼. 안돼.
어, 날아갔다. 와. 오.
어이구, 어떻게 궁을 못 썼어.
고미니님이 방어하셨어요.
저게 그 맥크리 궁도 호빵으로 씌우면은 안 나가는 거예요?
네.
예, 안 나가죠.
고민님 타이밍.
얼.
그걸 버티나요?
와, 버텼다 동동이.
어, 탁초님 쌈쌈
닥초를 잡고 버텼다.
먹어버려서.
근데 아무도 힐을 주지 않는다. <laughs>
거점 밟아야 되는데.
그러게요. 씨 나인 하는 건가 저러다가?
아, 아,
뭐, 뭔 일이에요? 방금 전에?
와.
리퍼 리퍼 궁.
저게 돌
이 조금 사실 운빨인데.
아이고.
퍼센트가 한 번만 뺐으면 끝나는 퍼센트긴 해요. 요새 우리 닥초님이 게임을 많이 안 하셔가지고 쩡비님이
오호.
다른 게임.
디바공이 잘 들어가면은
코인을 하고.
아, 이걸 앞에 놓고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오히려 궁이 약간 뻔하게 들어갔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아, 아이고, 거기서 그냥
석양이다.
쓸 때 말을 안 했나봐. 안 그랬어?
열.
아하. 오.
석양 케어를 제대로 하셨.
서로 끌기. 호그끼리 서로 끌기 해가지고 조조는 이겼네 이번에.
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야.
아, 메르시 사망하겠는데 저러다가.
모두 함께 싸웁시다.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이고.
제가 여기 있어요. 적이 절 공격해요.
와.
아이고.
몇 번째 성향인지 모르겠네.
공격력 증폭. 말끔히 치료해드려요.
아.
아, 메르시가 죽었네.
아, 너무 많이 죽었다.
윈스턴 또 맥으로 뚝뚝 따니까 금방 죽어버리네.
그러니까요.
이 사람 정말 답이 없어.
저가게 주고 버리는데요? 맥하고 돼지가 가지고
맥이랑 돼지가 같이 쌈 싸 먹으니까 어떡해.
동동이님밖에 궁이 없네요.
저기
여기서
간다.
아인슈타인님이 이 층에
리퍼가, 예, 각을 보고 있는데, 죽어, 죽어.
자, 아인슈타인 죽어라.
간다. <laughs>
아, 뻘궁이 되어버렸네.
아인슈타인.
자리가 자리가 너무 안 좋았어.
어, 어.
성규님 성혈 나가죠.
아, 아깝다.
아이고.
괜찮은데 허브티님 죽으면 기우는데.
석양이.
석양 또 나왔어.
아우, 근데 석양 석양이 계속 뻘궁이 돼버려.
고미닉님이 이번에도 호빵으로 아군 다 보호하셨어요.
네. 와, 대단하시.
어, 밟으셔야 되는데, 파란 팀이. 예. 아이고, 저런.
안돼!
여기 맥크리도 석양 쓰겠죠?
아이고, 메르시 사망.
메르시가 천정을 보다가 죽었어. <laughs>
근데 저걸 누가 맞춰서 해주기가 어려워.
아이고, 떨어지. 조조님 이거를.
도미닉님이 오셔서
저 구멍에서 낚시를 너무 많이 했어요. 진짜 너무 많이 했어, 낚시를.
아, 씨나인
어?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아깝다.
거점을 버렸죠.
씨나인인가요?
거점을
씨나인이요.
씨나인, 씨나인.
버렸죠.
아, 다 밀었는데.
그니까 아깝다.
아깝네. 파란 팀을 응원하고 있었는데.
진짜 너무 아깝다. 와, 뭐 이런 장면이 있었네.
아, 대박으로 이거.